인류를 위해 꼭 파괴해야 하는 시설에 들어온 페린. 그는 목적지를 앞에 두고 마침내 시설의 문을 엽니다. 순간 기이한 소리가 들렸고 이상한 존재가 있었습니다. 도대체 페린과 동료들이 들어온 이곳은 어디일까요? 이야기의 시작은 20년 전. 미국과 러시아는 핵전쟁을 시작하게 되었고 결국 인류는 핵폭탄에 전멸하게 됩니다. 그리고 20년이 지나 전 세계는 기계들의 통제하에 100% 자동화되어 있는 통칭 오토팩이라 불리는 공장에 의해 환경 오염도 최악으로 치닫고 있었습니다. 공장은 드론을 통해 쓸모없는 생산품을 생존자들에게 끝없이 보냈는데요. 이들이 에덴 동산이라 부르는 이곳도 환경 오염으로 인해 어지 않아 살수 없는 곳이 될 예정이었습니다. 이날도 여느 날과 같이 드론들은 필요없는 생산품을 가득 싣고 날아왔는데요. 에밀리는 이 드론을 격추시켰습니다. 그 들은 드론에게서 드라이브를 추출하려는 것이었는데요. 드라이브는 이들을 오토팩의 관리자들에게 직접 연락할 수 있는 통신망이 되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오토팩의 관리자들에게 불만 사항을 접수하자 다소 공포스러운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세 사람의 행동을 생존자들에게 이야기하자 그들은 반발했는데요. 자살 드론이 날아올 가능성도 있었지만, 콘래드는 어차피 이들의 에덴 동산과 인류가 살아남을 수 있는 가능성이 희박하다며 반박합니다. 그리고 그날 밤. 오토팩이 역사상 처음으로 생존자들과 직접 소통하러 온 것이었습니다. 거대한 비행선에서 내린 것은 통칭 G10 시뮬라크럼이라 불리는 로봇이었습니다. Hello. I'm Alice. I understand you folks are having some issues with our services. 로봇은 불만 사항에 대해 인간들과 소통하러 왔다 있는데요. So feel free to speak to me naturally, okay? 그녀는 생각 이상으로 높은 통찰력과 유연한 대화 능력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콘네드와 페린이 오토팩의 무한한 생산 때문에 전 세계의 오염이 심화되고 있다 주장했지만. G10은 오토팩의 입장을 밝히며 절대 공장이 멈출 수 없다는 것을 확실히 했습니다 완강한 g 1과의 대화 중 콘래드는 에밀리에게 신호를 주는데요 그리고 g 1 0 시스템을 마비시킨 그들은

에밀리는 인간과 사고하는 방식이 비슷한 g 1 0을 설득해 보려 하는데요. 무엇이든 대체 가능하다 주장하는 g 1 0이었지만 에밀리가 그녀의 시스템을 지워버리고 단순 무식한 드론의 시스템을 설치하겠다고 하자 순간 g 1 0은 생존에 대한 욕구를 드러냅니다. e 변화한 지텐의 비행선에 총 3개의 핵탄두를 챙겨 탑승한 그들, 드디어 오토팩의 공장 중심부를 향해 출발합니다. 이들의 계획은 오토팩의 시스템의 중추라고 할수 있는 세 장소에 핵탄두를 각각 설치해 터뜨리는 것이었는데요. 1, 2, 3. 3호만 보안 장치들이 기다리고 있었지만 어디든 통과할 수 있는 G10의 아이디를 복제해 놨기 때문에 큰 장애물은 없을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지하 1층에 도착한 페리는 예상치 못한 경비 로봇을 만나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후 에밀리와 쥐텐이 지하 3층으로 향하는 동안 콘래드는 지하 2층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핵탄두의 설치를 끝내고 타이머를 누르려는 그때 인기척이 들렸습니다. 그리고 쥐텐과 에밀리가 마지막으로 도착한 가장 깊숙한 지하 3층은 목적지와는 달라 보였습니다. 지태는 의도적으로 에밀리를 다른 곳에 데려온 것인데요. 이곳을 가득 채운 반투명의 유리 속에는 사람의 형상이 비쳐졌습니다. 에밀리는 이를 파괴해 그들을 꺼내려 했는데요. 유리 안에는 인간의 대체 로봇이 생산되어 있었습니다. 그때 울리는 콘래드의 핵탄두 알람 소리. 이미 인류는 로봇에게 대체된 것이었습니다. 눈을 뜬 에밀리는 G10에게 속박되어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에밀리는 G10보다 업그레이드된 G20 시뮬라크름이었는데요. 인류의 마지막 생존자들이라 생각했던 에덴동산의 사람들도 동료들도 모두 그녀와 같은 시뮬라크름에 불과했습니다. 이들 지역의 시뮬라크롬들이 적응하는 데 실패했다 생각한 쥐테는 미사일을 발사하는데요. First, to be <laughs> 왜 에밀리는 프로그램 된 것처럼 행동하지 못하고 자신의 창조주인, 오토팩에게 대항하는 것일까요? Everything is replaceable. You aren't unique, e m 드라마 일렉트릭 드림스 9번째 에피소드 오토팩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린 에피소드 오토을 보고 들 생각은 인간을 인간으로 만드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였습니다. 만약 기술이 엄청나게 발전해서 인간의 육체뿐 아니라 자의식, 감정, 양심 감각까지 모두 인간과 동급의 대체 로봇이 탄생한다면, 인류 역시 대체 가능한 상품에 불과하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될 경우, 인간의 존재 의미를 어디서 찾아야 하는가라는 의문이 남습니다. 오토팩의 결말부에서는 이를 답해주지 않고, 인간이 자신들이 만든 무기로 자멸하고, 인간에 의해 탄생한 기계들이 그 자리를 대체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클리셰에 가득한 메시지인 기술 진보의 끝에 펼쳐진 인간이 사라진 세상만을 보여줍니다. 의문에 대해서는 댓글로 여러분들의 자유로운 의견 부탁드리고요. 이제 이야기 외적으로, 일렉트릭 드림즈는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버전의 블랙 미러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일렉트릭 드림즈도 블랙 미러도 기술 진보가 이루어졌을 때 오는 잠재적인 문제를 짚는다는데 공통점이 있지만, 일렉트릭 드림즈는 한발더 나아가 외계인 등의 요소를 삽입해 공상 과학의 영역을 좀더 넓게 다룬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총 10개의 에피소드로 이뤄진 일렉트릭 드림즈의 풀네임은 필립 케이딕의 일렉트릭 드림즈인데요. 여기서 필립 케이딕은 1928년에 태어나 1950년대를 대표하는 SF 소설가 중한 명입니다. 1982년 사망한 그는 생전 44개의 소설, 121개의 단편을 발간했는데요. 오토팩을 포함해서 이 10개의 에피소드는 그가 1952년부터 1954년까지 단 2년 만에 발간한 14개의 단편들 중 10개를 드라마화한 것입니다. 그는 다작을 하기로도 유명했지만 대부분의 소설이 큰 인기를 얻었기 때문에 그의 소설인 마이너리티 리포트도 영화화, 토탈 리콜은 무려 두 번이나 영화화됐으며 2001년에 임포스터, 2007년에 넥스트, 2011년에 컨트롤러 등 현대에 와서도 계속 영화화되고 있습니다. 비록 10개의 에피소드들이 전부 큰 재미를 선사하지는 못하지만 오토팩을 포함해서 몇몇 에피소드들은 블랙미러급의 재미를 선사하는데요. 특수효과 부분에서만 조금 아쉬웠고 대부분 스토리 자체가 기발해서 재밌게 볼수 있었습니다. 꼭 한번 시청해 보시기 바라고요. 오늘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구독 많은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삐맨이었습니다.